잠깐만요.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새벽 세 시에 발가락이 너무 아파서 잠을 깼습니다. 이불이 스치기만 해도 비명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육십사 세 남성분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삼 년 동안 고기를 끊었습니다. 삼겹살도 끊고 치킨도 끊고 새우도 조개도 다 끊었습니다. 그런데 통풍이 더 심해졌습니다. 일 년에 세 번씩 발작이 왔습니다. 이분이 저를 찾아와서 하신 첫 마디가 뭔지 아십니까? 선생님, 저 도대체 뭘 잘못한 겁니까? 눈에 눈물이 글썽거리셨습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통풍과 요산 문제를 연구해온 박사 장민호입니다. 이분 식단을 딱 보는 순간 바로 알았습니다. 범인은 고기가 아니었습니다. 매일 건강 챙긴다고 드시던 채소 세 가지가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몸에 좋다고 믿고 드시는 채소 중에 돼지고기보다 요산을 세 배나 더 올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상식인데 일반인들은 거의 모릅니다. 병원에서도 잘 안 알려줍니다. 고기 줄이세요. 술 끊으세요. 이 말만 하지 어떤 채소를 조심해야 하는지는 말 안 해줍니다. 오늘 그 정체를 전부 밝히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면 여러분도 그분처럼 삼 년을 헛고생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고기 줄이고 채소 위주로 드시는데 요산이 안 떨어지는 분 계십니까? 똑같은 상황이신 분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분 이야기를 조금 더 해드리겠습니다. 제 지인의 형님이신데 육십사 세 박종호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분이 처음 통풍 진단을 받은 게 삼 년 전이었습니다. 그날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신다고 합니다. 새벽 세 시쯤이었대요. 자다가 발가락이 너무 아파서 눈이 번쩍 떠졌습니다. 처음에는 어디 부딪힌 줄 알았대요. 근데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점점 더 아픈 겁니다. 이불이 스치기만 해도 비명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식은땀이 줄줄 흐르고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새벽 내내 천장만 보면서 아침이 오기를 기다리셨대요. 다음날 아침에 발가락이 퉁퉁 부어서 빨갛게 변해 있었습니다. 걷기도 힘들어서 아들이 부축해서 병원에 갔습니다. 통풍이래요. 요산 수치가 많이 높다고요. 그날 이후로 이분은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좋아하던 삼겹살 끊으셨습니다. 회식 때 치킨 나와도 손 안 대셨습니다. 옆에서 동료들이 맛있게 먹어도 꾹 참으셨습니다. 새우 조개 같은 해산물은 쳐다보지도 않으셨습니다. 술도 끊으셨습니다. 대신 뭘 드셨냐면요. 매일 아침 샐러드 드셨습니다. 브로콜리 듬뿍 넣고 아스파라거스 올리고 점심에는 회사 구내식당에서 나물 반찬만 골라 드셨습니다.
저녁에는 집에서 표고버섯 넣은 된장찌개 드시고 시금치 무침 꼭 챙겨 드셨습니다. 건강해지려고요. 다시는 그 새벽의 고통을 겪고 싶지 않으셨으니까요. 가족들한테 뭐라고 들으셨는지 아십니까? 아버지 너무 안 드시는 거 아니에요. 고기도 좀 드세요. 살도 빠지시는 것 같아요. 그때마다 이분은 웃으면서 말씀하셨답니다. 괜찮아. 나는 채소가 좋아. 건강하게 먹는 거야. 걱정 마. 근데요? 일 년이 지나도 요산 수치는 안 떨어졌습니다. 검사 받을 때마다 높게 나왔습니다. 이 년이 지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삼 년째가 되니까 오히려 발작 횟수가 늘었습니다. 새벽에 발가락 아파서 깨는 일이 일 년에 두세 번씩 반복됐습니다. 그때마다 이분은 생각하셨대요. 내가 뭘 잘못 먹었나? 어디서 실수했나? 더 조심해야겠다. 그래서 고기를 더 줄이셨습니다. 채소를 더 드셨습니다. 근데 안 나아지는 겁니다. 이분이 얼마나 억울하셨겠습니까? 이렇게까지 참고 조심하는데 왜? 도대체 왜? 저한테 오셨을 때 눈이 충혈되어 있으셨습니다. 밤새 아프셨나 봅니다. 일주일 식단을 적어달라고 했습니다. 뭘 드셨는지 하나하나 다 적어달라고요. 거기서 답을 찾았습니다. 매일 드시던 건표고버섯이 문제였습니다. 브로콜리와 시금치가 문제였습니다. 아침마다 챙겨 드시던 아스파라거스가 문제였습니다. 이분은 삼 년 동안 고기를 끊으면서 동시에 고기보다 더 위험한 채소를 매일 드시고 계셨던 겁니다. 아무도 안 알려줬으니까요. 식단을 바꿔드렸습니다. 위험한 채소를 빼고 안전한 채소로 채웠습니다. 처음 이 주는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이분이 중간에 전화하셔서 물으셨어요. 선생님, 이거 맞는 건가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라고요. 삼 주째부터 몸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발가락이 덜 뻣뻣해졌대요. 사 주째 되는 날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요산이 떨어졌어요. 목소리가 떨리셨습니다. 삼 년 동안 안 떨어지던 게 한 달 만에 떨어졌다고요. 그 후로 발작이 멈췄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분과 같은 실수를 하고 계실 수 있습니다. 고기는 끊었는데 요산이 안 떨어지는 분, 채소 위주로 드시는데 통풍이 반복되는 분, 오늘 이 영상이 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안전한 채소와 고기 먹는 방법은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이걸 모르시면 지금까지 참으신 게 전부 헛수고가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제 어떤 채소들이 범인이었는지 하나씩 밝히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채소 여섯 가지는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학회에서도 나오고 논문에도 나오고, 근데 일반인들은 거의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 채소들이 전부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마트에 가면 건강 코너에 있고 티비 건강 프로그램에서도 추천하고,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좋은 줄 알고 매일 드시니까요. 첫 번째는 건표고버섯입니다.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왜 그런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표고버섯 자체는 중간 정도입니다. 신선한 표고버섯은 크게 문제 안 됩니다. 문제는 말리는 과정입니다. 버섯을 건조하면 수분이 쭉 빠져나갑니다. 원래 무게의 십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근데 요산을 올리는 성분은 그대로 남습니다. 수분은 빠지고 나쁜 건 남으니까 농축이 됩니다. 마치 포도를 말려서 건포도 만들면 당분이 농축되는 것처럼요. 국내 식품 영양조사 자료를 보면 건표고버섯이 돼지고기의 두 배에서 세 배 수준입니다. 여러분은 고기가 나쁘고 버섯은 좋다고 알고 계셨잖아요. 정반대입니다. 제가 직접 본 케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이 세 김영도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통풍 진단받고 나서 정말 열심히 관리하셨습니다. 고기 끊고 술 끊고 운동도 시작하시고 본인 나름대로는 완벽하게 하신 거예요. 근데 요산이 안 떨어지는 겁니다. 저한테 오셔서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뭘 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미 다 끊었는데요. 뭘 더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목소리에 지침이 묻어 있었습니다. 포기하고 싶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식단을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뭘 드셨는지 다 적어 오시라고요. 다음에 오셨을 때 종이를 보는데 바로 보였습니다. 이분이 면역력에 좋다고 해서 건표고버섯을 매일 드시고 계셨습니다. 시장 가시면 건표고버섯을 한 봉지씩 꼭 사오셨대요. 국 끓일 때 넣고 찌개에도 넣고 나물 볶을 때도 넣고 불린 물도 버리지 않고 국물에 넣으셨대요. 감칠맛이 나니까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건표고버섯 빼세요. 불린 물도 버리세요. 이분이 저를 보시더니 한참 말이 없으셨습니다. 그러더니 물으시더라고요. 선생님, 버섯이 왜요? 버섯이 몸에 좋은 거 아닙니까? 제가 자료를 보여드렸습니다. 건표고버섯이 돼지고기보다 높다는 거요. 자료를 보시더니 눈이 커지셨습니다. 한참을 말없이 보시다가 그러시더라고요. 이걸 왜 아무도 안 알려줬습니까? 한 달 후에 요산이 확 떨어졌습니다.
전화 오셔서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진짜였네요. 건표고버섯은 특별한 날에만 아주 가끔 드시고 불린 물은 절대 쓰지 마세요. 두 번째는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아스파라거스는 건표고버섯이랑 다릅니다. 건표고버섯은 말리는 과정에서 농축된 거고 아스파라거스는 원래부터 높습니다. 다이어트 채소로 인기가 많죠? 마트에 가면 예쁘게 포장되어 있고 가격도 좀 있고 그래서 건강에 좋은 고급 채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요산 올리는 성분이 돼지고기의 세 배가 넘습니다. 오십칠 세 박경수님은 뱃살을 빼고 싶으셨습니다. 인터넷에서 아스파라거스가 다이어트에 좋다는 글을 보시고 매일 저녁에 구워 드셨습니다. 올리브오일 살짝 두르고 소금 뿌려서 건강하게 드신다고 생각하셨죠? 이 개월 후 새벽에 통풍이 왔습니다. 이분이 나중에 그러시더라고요. 아스파라거스 때문이라는 걸 알았을 때 정말 허탈했다고요. 다이어트 채소라며요. 건강식이라며요. 드시려면 아주 소량만 데쳐서 가끔 드세요. 자, 여기서 잠깐 멈추겠습니다. 지금까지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건표고버섯하고 아스파라거스? 이 두 개는 그래도 매일 드시는 분이 많지는 않으실 겁니다. 건표고버섯은 특별한 요리할 때 쓰시고 아스파라거스는 가격도 좀 있으니까요. 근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다릅니다. 거의 모든 가정에서 매일 드시는 겁니다. 밥상에서 빠지는 날이 없습니다. 솔직히 저도 처음 이 연구 자료를 봤을 때 충격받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이 분야를 연구한 저도 놀랐습니다. 이거 모르시면 오늘 영상 보신 의미가 없습니다. 세 번째는 김입니다. 밥 먹을 때 싸먹는 그 김이요. 아침에 김 한 장 올려서 밥 먹고 도시락에 김 넣어가고 김 없으면 밥 못 먹는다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 김이 문제입니다. 이건 아들한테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육십팔 세 윤성호님 아들이 저한테 상담을 왔습니다. 아버지가 요산이 계속 높은데 원인을 모르겠다고요. 제가 물었습니다. 아버지가 고기 드시냐고요? 아니요, 안 드세요. 술 드시냐고요? 아니요, 끊으셨어요. 저도 처음에는 의아했습니다. 그러면 뭘 드시길래? 아버지 식습관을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아들이 생각하다가 말하더라고요. 아, 김을 엄청 좋아하세요. 입맛 없을 때도 김만 있으면 밥을 잘 드세요. 거기서 나왔습니다. 이분이 하루에 김을 열 장 넘게 드시고 계셨습니다.
아침에 서너 장, 점심에 서너 장, 저녁에도. 김도 건조식품이라 농축되어 있습니다. 한두 장은 괜찮아요. 문제는 누적량입니다. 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 김 섭취량 줄여보세요. 주 일 회에서 이 회로요. 처음에는 아버지가 안 믿으셨대요. 김이 뭐가 문제냐고요. 평생 먹었는데요. 그래도 일단 줄여보시라고 했대요. 두 달 후에 연락 왔습니다. 아버지 요산 떨어졌다고요. 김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콩나물입니다. 콩나물국, 콩나물 무침, 콩나물밥. 가격도 저렴하고 칼로리도 낮고 서민 건강식의 대명사 아닙니까? 근데 콩나물에 비밀이 있습니다. 콩이 싹을 틔우는 과정에서 요산을 올리는 성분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새 생명이 자라나면서 세포가 엄청나게 늘어나거든요. 잠깐 다른 이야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가장 보람 있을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처음에는 안 믿다가 나중에 감사하다고 연락 주실 때입니다. 육십 세 최미정님이 딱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이분이 처음 오셨을 때 저한테 좀 따지셨습니다. 제가 콩나물 줄이시라고 했거든요. 이분이 눈을 크게 뜨시더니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콩나물이 왜요? 콩나물이 몸에 나쁜 게 어딨어요? 우리 어머니도 평생 콩나물 드셨고 저도 평생 먹었는데요. 해장에 이만한 게 없잖아요. 목소리가 높아지셨습니다. 본인이 평생 먹어온 걸 갑자기 문제라고 하니까 기분이 안 좋으셨던 거죠? 이해합니다. 저도 처음 이 사실 알았을 때 받아들이기 어려웠으니까요. 제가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분이 자료를 보시더니 좀 누그러지셨습니다. 그래도 반신반의 하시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못 믿으시겠으면 한 달만 끊어보세요. 실험이라 생각하시고요. 한 달 끊으셨습니다. 그동안 발작이 안 왔습니다. 두 달째 되니까 요산이 떨어졌습니다. 이분이 저한테 전화하셨습니다. 선생님 죄송해요. 그때 왜 따졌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말씀이 맞았네요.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완전히 달라지셨더라고요. 콩나물 드시려면 푹 데쳐서 양을 반으로 줄이시고 통풍 초기시라면 한동안은 피하세요. 마지막으로 브로콜리와 시금치입니다. 이 두 가지는 앞에 네 가지와는 좀 다릅니다. 자체가 엄청 높은 건 아니에요. 중간 정도입니다. 문제는 먹는 방식입니다. 브로콜리는 항암 채소로 유명하죠. 그래서 일부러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십오 세 고명진님은 헬스장 다니시면서 운동 후마다 닭가슴살에 브로콜리 한 접시씩 드셨습니다. 건강식이라고 생각하셨죠? 근데 닭가슴살에도 있고 브로콜리에도 있으니 합쳐지면 한 끼에 상당한 양이 됩니다.
몇 달 후 요산이 올랐습니다. 브로콜리는 반드시 데쳐서 적당량만 드시고 고기랑 같이 드실 때는 양을 줄이세요. 시금치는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시금치에는 요산이 몸 밖으로 나가는 걸 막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요산이 안 들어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 나가는 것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오십구 세 최성민님은 철분 보충한다고 시금치를 매일 드셨다가 오히려 나빠지셨습니다. 시금치는 푹 데쳐서 물을 꽉 짜내고 드셔야 합니다. 그 성분이 물에 녹아 빠져나갑니다. 여기까지 위험한 채소 여섯 가지를 전부 말씀드렸습니다. 건표고버섯, 아스파라거스, 김, 콩나물, 브로콜리, 시금치. 이 중에서 하나도 안 드시는 분 계십니까? 거의 안 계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뭘 먹어야 합니까? 다음 장에서 안전한 채소와 고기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좋은 소식입니다. 앞에서는 빼야 할 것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빼기만 하면 뭘 드십니까? 대신 뭘 먹어야 하는지 알아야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드셔도 되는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배추입니다. 배추가 요산 관리에 가장 기본이 되는 채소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 몸이 산성으로 기울면 요산이 결정으로 굳어서 관절에 쌓입니다. 그게 통풍 발작을 일으키는 겁니다. 배추는 몸을 약알칼리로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요산이 녹아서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요산 올리는 성분도 거의 없습니다. 건표고버섯의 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배추국, 배추찜, 배추전, 배추겉절이 다양하게 드실 수 있어서 질리지 않습니다. 값도 저렴하고요. 육십삼 세 이순자님은 저한테 상담받고 배추를 기본 채소로 바꾸셨습니다. 처음에는 배추만 먹으면 심심하지 않냐고 하셨어요. 근데 막상 해보시니까 배추로 할 수 있는 요리가 많더랍니다. 배추 된장국, 배추 들깨탕, 배추찜, 배추전. 일주일 내내 배추 요리를 해도 안 겹치더래요. 한 달쯤 지나서 요산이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냉장고에 배추 없으면 불안하다고요. 다만 김치는 소금이 많으니까 싱겁게 담근 것만 적당히 드세요. 두 번째는 양배추입니다. 배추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다른 채소입니다. 양배추도 몸을 약알칼리로 만들어주고 요산 올리는 성분이 거의 없습니다. 거기다 양배추에는 위를 보호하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위가 안 좋으신 분들한테 특히 좋습니다. 양배추 쌈, 양배추 샐러드, 양배추 볶음. 아삭아삭하니까 씹는 맛도 있습니다. 육십칠 세 한정숙님은 위도 안 좋고 요산도 높으셔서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양배추를 추천드렸습니다. 점심에 양배추 쌈으로 밥 싸 드시고 저녁에 양배추 넣은 된장국 드시고 두 달 지나니까 위도 편해지고 요산도 안정되셨습니다. 일석이조라고 좋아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오이입니다. 오이가 요산 배출의 최고입니다. 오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입니다. 거의 물이에요. 수분이 많으면 소변량이 늘어납니다. 소변을 많이 보면 요산이 그만큼 더 빠져나갑니다. 요산 올리는 성분은 거의 없습니다. 마음 놓고 드셔도 됩니다. 육십육 세 정혜숙님은 제가 오이를 추천드린 후로 오이를 물처럼 드십니다. 출출할 때 과자 드시지 마시고 오이 한 개 드시라고 했거든요. 처음에는 오이만 먹으면 심심하다고 하셨는데 지금은 습관이 되셨대요. 아침에 하나, 점심에 하나, 저녁에 하나? 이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오이 먹기 시작하고 나서 소변을 자주 보게 됐다고요. 그게 좋은 겁니다. 요산이 빠져나가는 겁니다. 네 번째는 무입니다. 무도 배추처럼 몸을 약알칼리로 만들어줍니다. 무국 무생채 무조림 깍두기. 우리 밥상에 자주 오르는 거라 드시기 편합니다. 무에는 소화를 돕는 성분도 들어있어서 밥 먹고 속이 더부룩할 때 무생채 먹으면 속이 편해집니다. 요산 올리는 성분도 낮습니다. 자, 이제 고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습니다. 통풍 있으면 고기를 아예 끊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다. 저한테 오시는 분들 중에 고기를 이 년, 삼 년씩 완전히 끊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어떻게 되셨는지 아십니까? 많은 분들이 오히려 더 안 좋아지셨습니다. 왜 그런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고기를 완전히 끊으시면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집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이 빠집니다. 기력이 떨어집니다. 면역력도 약해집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은 근육량 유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근육이 빠지면 걷기도 힘들어지고 넘어지기 쉬워지고 다쳤을 때 회복도 느려집니다. 칠십 세 김상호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통풍 진단받고 고기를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일 년쯤 지나니까 몸에 힘이 없고 자꾸 피곤하고 걷기도 힘들어지셨대요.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졌다고요. 검사해보니까 근육이 많이 빠져 있었습니다. 저한테 오셔서 상담하고 나서 데친 살코기를 조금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무서워서 못 드시겠다고 하셨어요. 고기 먹으면 통풍 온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박혀 있으셨거든요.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내장이랑 육수가 문제지 데친 살코기는 괜찮다고요. 하루에 오십 그램만 드셔보시라고요. 두 달쯤 지나니까 기력이 돌아오셨습니다. 계단도 다시 오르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요산 수치도 안정상태 유지했습니다. 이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진작 알았으면 일 년 동안 그렇게 고생 안 했을 텐데. 핵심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내장은 피하세요. 간이나 곱창 같은 내장 부위는 매우 높습니다. 내장은 진짜 드시면 안 됩니다. 둘째, 진하게 우린 육수도 조심하세요. 곰탕이나 설렁탕처럼 오래 끓인 국물에는 요산 올리는 성분이 녹아 있습니다. 국물보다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 살코기는 괜찮습니다. 순살 부위를 물에 데쳐서 드시면 됩니다. 수육처럼 삶아서 드시면 됩니다. 하루에 오십 그램에서 백 그램 정도면 적당합니다. 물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물을 얼마나 드십니까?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게 요산 배출에 아주 중요합니다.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는 드셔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식사 전에 한 잔, 식사 후에 한 잔, 자기 전에 한 잔, 이렇게 나눠서 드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핵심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통풍 관리에서 가장 위험한 오해가 뭡니까? 고기만 줄이면 된다는 생각입니다. 현장에서 보니까 달랐습니다. 고기를 끊어도 안 떨어지는 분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고기 대신 드시는 채소가 문제였습니다. 위험한 채소 여섯 가지입니다. 건표고버섯은 말리면서 농축되어 돼지고기의 두 배에서 세 배입니다. 불린 물도 쓰지 마세요. 아스파라거스는 원래부터 높습니다. 다이어트 채소라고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김은 한두 장은 괜찮지만 매 끼니 여러 장씩 드시면 누적량이 문제가 됩니다. 콩나물은 싹 틔우는 과정에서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브로콜리는 생으로 많이 먹거나 고기와 함께 먹으면 문제가 됩니다. 시금치는 요산이 빠져나가는 걸 막습니다. 안전한 채소로 바꾸세요. 배추, 양배추, 오이, 무. 이 네 가지로 기본 채소를 바꾸시면 됩니다. 다 우리 밥상에 익숙한 것들입니다. 구하기도 쉽고 요리하기도 쉽습니다. 고기는 끊지 마시고 방식을 바꾸세요. 내장과 육수만 피하고 데친 살코기를 하루 오십에서 백 그램 드시면 됩니다. 물도 하루 이 리터 정도 드시면서 배출을 도우세요. 영상 처음에 말씀드린 육십사 세 박종호님 기억하시죠? 삼 년 동안 고기 끊고 채소만 드셨는데 안 나아지셨던 분이요. 채소를 바꾸고 한 달 만에 떨어지셨습니다. 삼 년 동안 안 떨어지던 게요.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실 단 하나입니다.
이 영상 끝나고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건표고버섯, 아스파라거스, 시금치, 콩나물 있으면 이번 주부터 양을 줄이세요. 그리고 장 보실 때 배추랑 양배추랑 오이를 넉넉히 사다 놓으세요. 이걸로 기본 채소를 바꾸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통풍을 반복시키는 과일의 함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과일도 문제가 됩니다. 특히 여름에 많이 드시는 그 과일이요. 달콤하고 시원해서 자꾸 손이 가는 그 과일이 요산을 폭발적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정체를 밝히겠습니다. 알림 설정 해두시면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통풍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계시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아직도 고기만 끊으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채소가 문제일 수 있다는 걸 알려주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겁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말씀드린 여섯 가지 중에서 여러분이 모르고 드시던 채소가 있으셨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김이 가장 충격이었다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밥상에서 빠지는 날이 없잖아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